십자말 퀴즈. 묶은 사람이 풀어야 한다는 뜻으로 일을 저지른 사람이 그 일을 해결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주로 외교나 정치 기사에서 공인들에게 사용된 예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종이에 인쇄를 하여 만든 화폐입니다. 일반적으로 정부 땡땡과 은행권을 이루는 말입니다. 폐에 결핵균이 침입하여 생기는 만성 전염병입니다. 처음에는 거의 증상이 없다가 병이 진행됨에 따라 기침 가래가 나오며 폐활량이 줄어들어 호흡 곤란이 나타납니다. 부부 관계를 맺는 서약을 하는 의식을 의미합니다. 보통의 징계 절차를 거쳐 관직을 빼앗을 수 없거나 검찰기관에 의한 소추가 사실상 곤란한 대통령, 국무위원, 법관 등을 국회에서 의견을 정하여 자격을 빼앗거나 처벌하는 일이나 제도를 뜻합니다. 간단한 설비만을 갖추고 값싸고 간단한 식사를 제공하는 작은 식당을 의미합니다. 계좌 따위에 들어있는 돈을 다른 계좌 따위로 옮기는 것을 뜻합니다. 추첨해서 뽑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 땡땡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자로 재어 팔거나 재단하다가 남은 천의 조각을 의미합니다. 또는 어떤 기준에 미치지 못할 정도로 작거나 적은 조각을 말합니다. 지나치게 많이 남기는 부당한 이익을 뜻합니다. 아무개가 땡땡을 취했다 처럼 사용합니다. 대부분의 주식 가격이 마치 폭격을 당한 것처럼 급격하게 하락하는 주식시장을 말합니다. 뉴스에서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손을 보호하거나 추위를 막거나 장식하기 위하여 손에 끼는 물건을 의미합니다. 천, 가죽, 털실 따위로 만듭니다. 예전에 싸움을 할 때 적의 창검이나 화살을 막기 위하여 입던 옷입니다. 동양에서는 쇠나 가죽으로 된 미늘을 붙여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옷을 넣어두는 장롱을 말합니다. 하고자 하는 일을 막아서 방해하는 일이나 물건을 의미합니다. 무엇을 씻거나 빨거나 하여 더러워진 물을 의미합니다.
손실 이전의 상태로 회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바다 동쪽에 전성기를 맞이한 나라라는 뜻으로 중국에서 볼 때 바다 동쪽에 있으므로 해동이라고 불렸는데 구 세기 무렵 전성기를 맞이한 발해의 국력을 높이 평가하여 중국이 붙인 이름입니다. 기운차게 일어나거나 대단히 번성함을 의미합니다. 나라의 땅을 말합니다. 한 나라의 통치권이 미치는 지역을 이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